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테슬라 X 모델 쓰리 차량 입고되었고요. 장착한 모델은 어, 에스 쓰리 모델 장착해드렸습니다. 장착 위치는 이쪽 커버 안쪽에 설치를 해드렸고요. 커버를 뜯어내면 아래쪽에 저희 에코파워팩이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지금 빈 공간을 이용해서 부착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 처음부터 끝까지 흡음 처리를 해드렸고요. 어, 테슬라 차량이라 시가잭 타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flexible 케이블을 사용해서 지금 이렇게 선을 깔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시가잭에서 충전할 수 있게끔 충전할 수 있게 지금 이렇게 꽂아드렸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flexible 케이블로 전체 마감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에코파워팩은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약
잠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녹화 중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 이벤트 녹화를 확인하세요.
에코파워팩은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약 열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충전 시간은 사십 분 정도 소요되십니다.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한국 케이씨 인증, 케이엔 사십일 내성 인증, 미국 에프씨씨 인증, 유럽 씨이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 부착을 해드렸기 때문에 탈부착이 용이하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시가잭을 꽂아도 닫았다 열었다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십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도 하지만 그래도 제가 연세가 한참 미신 말씀하시는 게 아예 끊을 수는 없고.